어제 새벽 말씀에서는 고린도 교회의 문제, 특별히 고린도 교회 성도 간의 분열됨에 대해서 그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교회의 분열의 문제에 대해서 당시에 그 고린도 지역에 있던 그 문화가 그런 세속적인 문화가 교회에 침투하게 되었고, 그걸로 인하여서 파당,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이렇게 파당이 형성되고 교회 안에 그리스도가 머리가 아닌 사람이 머리가 되고 그 사람들이 기득권을 행사하고 그것을 통해서 서로 갈라지게 되고 분열하게 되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바울이 지적을 하고, 그것이 이제 바울이 권면을 통하여서 회복되기를 원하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 바울이 교회의 성도 간의 분열, 특별히 같은 말을 하지 못하고 같은 마음을 품지 못하고 있는 그 분열하게 된 근본적인 원인이 뭘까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분열됨의 원인을 해결할 수 있는 길 또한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가장 신앙의 핵심, 특별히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의 근거가 무엇인가 라는 것에도 얘기를 하고, 예수 믿는 인생이 어떤 인생이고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가치가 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8절을 보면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면서 사도 바울이 십자가의 도에 대해서 이렇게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해하려면은 어떤 십자가의 어떤 신학적인 논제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내포되어 있는 함유되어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지만, 오늘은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그보다도 이 십자가의 도, 십자가가 어떤 것인지에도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한데, 바울은 18절에서 이 고린도 교회가 분열하게 된 근본의 원인, 특별히 문제의 핵심을 뭐로 보았냐면은 교회 안에서의 하나님의 온전하신 능력이신 십자가의 도, 즉 십자가의 말씀이 연약해지고 십자가에 대한 어떤 신앙 고백이 점점점 줄어들고 십자가에 대한 신앙과 믿음이 약해진 것에 대해서 문제의 원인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왜 그렇다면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말씀을 멀리하게 됐을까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18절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기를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은 십자가를 미련한 것이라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즉 십자가를 미련한 것으로 표현했다는 말씀이 이 18절 외에도 21절, 24절, 27절에도 나오는데 고린도전서 말씀에 보면 십자가를 미련하게 보았다는 거, 미련하다는 단어가 다 총 5번이 등장하는데 이 18절에만 4번이 기록되고 있어요. 4번이. 그만큼 이 십자가에 대해서 사람들이 외면을 하고 미련하다고 생각하고, 미련하다는 것은 곧 어리석은 논쟁이다 말을 하고, 교회 안에서의 가장 상징적이고 교회 안에서의 신앙의 핵심인 십자가를 꺼리끼게 생각하고 어리석게 생각하고 무언가 다른 것이 그 자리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는 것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십자가의 말씀을 어리석게 생각한 사람은 과연 어떤 생각을 품고 있고 그들이 가치 있게 여겼는 것이 뭘까라는 것을 볼 필요가 있는데 20절 말씀을 봐보세요. 20절 말씀에 지혜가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면서 지혜에 대한 얘기를 하고 지혜 있는 자, 선비, 변론가, 그럴 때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추구했던 어떤 지혜에 대해서 뭔가 다 이 바울은 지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사람의 지혜, 사람의 말을 가치 있게 여겼다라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 내의 분열에 대한 원인을 깊이 들여다보니까 십자가에 대한 말씀과 십자가에 대한 핵심은 연약해지고 사람들의 말과 논리와 주장과 사람들이 어떤 지혜라고 선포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이 십자가의 자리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어서 교회가 사람의 말과 사람의 방법과 사람의 어떤 이론과 주장을 통하여서 교회가 더 문제가 생기게 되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교회가 분열이 되게 되고 이쪽의 어떤 방법, 이쪽의 파당의 어떤 지혜, 이쪽에서 말하는 어떤 논리적 주장들이 서로서로 다르다 보니까 교회가 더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문제가 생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사람들의 말과 사람들의 관습과 사람들의 전통과 유전, 사람들의 주장과 논리가 십자가를 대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0절을 보면은 여기서 사람들이 등장을 하죠. 어떤 사람이 등장하냐? 이 사람들의 분류가 상징하는 것이 있는데 지혜 있는 자가 등장합니다. 지혜 있는 자는 헬라 철학자들입니다. 헬라 철학자들. 그러니까 철학을 논하는 자들이에요. 선비는 유대인 부류의 어떤 그 서기관들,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고, 변론가는 그때 당시 어떤 변론하고 논쟁을 하고 어떤 수사학을 펼치고 이런 사람들을 자리 잡고 말하는 건데, 교회 내에 이런 사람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고 이런 사람이 뭔가를 주장하고 있고 사람들은 그들이 하는 말들에 대해서 대단한 걸로 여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들은 당시 사회에서 특별히 교회 내에서 주류를 이끌었던 사람인데 고린도 사람들은 어느 것에 흥미를 갖고 있냐면은 이 헬라의 철학에 대해서 매우 흥미롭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어저께 새벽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린도 지역의 문화가 교회로 들어왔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후견인 제도가 있어가지고 누구의 후견인이다, 누가 우리를 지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귀하게 여겼는데, 그런 것처럼 또 하나의 세속적인 문화가 이 헬라 철학의 문화가 교회 안에 침투하여서 마치 교회 안에서 매우 논리적으로 말하고 어떤 논리적으로 어떤 주장을 하고 그것을 통하여서 어떤 논쟁을 하여서 상대방을 꺾어내리고 그러면서 자기의 주장을 옳다 선포하는 것을 좋게 여기고 온전하게 여기고 힘 있는 사람으로 여기는 문화가 교회 내에 팽배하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논리적으로 주장하고 논리적으로 반박하고 설득 있는 사람이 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정작 교회 내에서 십자가의 말씀, 십자가에 대한 교훈, 십자가의 능력이 없어지는 것에 대해서 너무 염려를 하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교회가 분열하게 되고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면서 뒤에 쭉 이제 논증을 바울도 얘기하는 게, 선포하는 게 뭐냐면 십자가가 정말 살아있고 십자가가 참 능력이고 십자가가 참 지혜입니다라는 것을 계속 논증을 하고 설명을 하고 그들에게 그 설명뿐만 아니라 십자가의 능력이 교회 안에 온전히 회복돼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어찌되었건 십자가의 말씀, 십자가의 복음이 흥왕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이요, 십자가 신앙 고백이 분명해야 돼요. 십자가 신앙 고백이 뭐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십자가의 도라는 것이 뭐 로고스 하면서 뭐 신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데 그거보다는 그런 것도 설명할 수 있지만 과연 나의 신앙의 고백이 어떤 십자가의 신앙의 고백인가, 즉 나의 구원받음이 어떤 은혜에 의한 구원인가, 나의 신앙의 온전함이 무엇으로 인한 신앙의 온전함인가를 내가 설명하고 고백하고 신앙 고백을 하고 나중에는 이 십자가로 인하여서 내 고난의 십자가를 인하여서 나의 신앙의 고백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가라는 것이 핵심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말을 잘하는 거, 아무리 내가 십자가에 대해 설명을 잘하는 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핵심은 나의 신앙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지식적인 차원에서 십자가를 설명한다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도 우리의 신앙도 십자가의 말씀, 십자가의 복음이 흥왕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순수해지는 신앙 속에서 십자가 고백이 나오는 거죠. 교회와 세상의 다른 점은 무엇이냐? 세상은 지식으로 일합니다. 똑똑하면 일해요. 학식이 많으면 일해요. 세상의 지식이 나쁘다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어떤 치료제가 개발돼야 되는 시급한 현실인데 세상의 지식의 방법이 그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교회에서는 지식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 일하는 겁니다. 그런데 참 지혜는 뭐냐? 십자가예요. 인간의 똑똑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의 논리적인 생각들, 인간의 논리적인 방법들, 인간의 어떤 수단과 방법이 교회의 어떠한 일의 핵심, 교회의 복음의 핵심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교회 안에서의 어떤 사람의 말의 논쟁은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지식은 사람들이 배워서 실력을 쌓으면 자주 얻을 수 있지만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선물입니다. 십자가가 그렇잖아요. 십자가가 우리가 어떤 수고와 애씀과 고생함으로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얻었습니까? 절대 아니죠. 오직 선물로 주어진 것이 십자가의 은혜인 거죠. 구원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염려하고 걱정한 것이 뭐냐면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의 삶을 들여다보고 고린도 교회의 전반적인 모습을 보니까 십자가가 빠져 있고 교회의 본 모습이 아닌 사람의 말과 사람의 주장과 사람의 논쟁들, 사람의 논리들이 주장이 난무하는 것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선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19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19절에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지혜를 멸했다, 총명을 폐했다 라는 것을 세상의 어떤 지식과 방법들을 무가치하다 이렇게 여기는 것으로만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어떤 몰상식한 공동체가 그 교회가 되어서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교회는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상식과 세상의 지식을 뛰어넘는 공동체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수준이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의 지식적 수준이 높아서 교회 수준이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지식도 필요하지만 그 지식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을 추구해야 되고 어떤 계산적으로 어떻게 섬김과 봉사와 사랑이 아닌 가슴에서 나오는 어떤 울림을 통한 십자가 사랑을 통한 섬김과 사랑이 교회에 딱하니 자리 잡고 있어야지만 교회가 좋은 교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딱딱 얘기를 해봤을 때 내가 어떤 신앙 고백을 한다 했을 때 논리적으로 계산적으로 누굴 도와줘야겠다, 교회를 섬겨야겠다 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 십자가가 나에게 구원의 은총이고 그 예수 십자가의 사랑이 나에게 어떤 은혜의 깊이이기 때문에 내가 사랑할 수 있다. 이게 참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일 내가 어떤 말이 많고 논리가 많고 주장이 많다 그러면 자꾸 십자가를 더 져야 돼요. 사람이 성향이 있죠. 어떤 사람은 참 논리적이에요. 논리적으로 말을 하고 논리적인 주장을 하고 그러면서 그 논리에 어긋난 사람을 대해서 온전하게 못 봐요. 장점이면서 단점이기도 해요. 내가 자꾸 말을 하는데 은혜의 말은 안 나오고 논리적인 말만 해요. 어떤 뭐 옳고 그름만 얘기를 해요. 그럼 십자가 사랑이 더 필요한 거예요. 교회는 지식으로 안 됩니다. 참 지혜, 십자가로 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요, 세상 사람들이 십자가는 어리석하다고 말하고 십자가는 미련하다고 말하고 십자가의 그 구원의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잘못된 것 오해를 하고 있는데 십자가는 세상을 뛰어넘는 것이다 라는 것은 논증을 하기 위해서 어떠한 예를 얘기를 하냐면 22절을 봐보세요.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들은 지혜를 찾으나 23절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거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다. 뒤에 말씀을 이어가려다 꺼내는 거죠. 유대인은 뭘 구해요? 표적을 구해요. 유대인들이 바랐던 것은 예수님께서 메시아가 이 땅에 와서 정치적 변혁을 일으키고 어떤 기적과 같은 일을 행해서 자신들을 구원해 줄 것이라는 희망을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니까 어때요? 그런 모습은 전혀 안 보이고 늘 약한 자, 힘없는 자, 그들과 함께하고 나중에 보니까 가장 극악무도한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하 딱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정할 수 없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그래서 뭔가 특별한 기적을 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와 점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헬라인은 어때요? 헬라인들은 지혜를 찾아요. 곧 철학적 논쟁으로 지혜를 찾고 십자가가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십자가에 대해서 설명을 우리가 할 수 있어요? 논리적으로도 체계적으로 설명을 할 수 있어요? 이론적으로 말할 수 있지만 십자가 생명에 대해서는 설명을 할 수 없어요. 내가 자식을 사랑한다, 이 표현, 엄마가 자녀를 사랑한다라는 그 감정과 그런 어떤 표현과 그 속에 가득 담겨있는 그것을 설명으로 다 할 수 있냐 이거예요. 지식적으로.
사랑은 설명이 안 되잖아요. 십자가가 그런 거예요. 근데 헬라 사람들은 자꾸 지혜를 찾으나 지혜의 길이 안 열리는 거예요. 오히려 닫혀 있고 어두워져 있고 눈이 가려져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바울은 여러분들이 어리석하게 여기고 미련하게 여기고 있는 그 십자가가 어떠한 능력이고 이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교회 안에 이 십자가가 온전히 자리 잡고 십자가 생명이 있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하면서 어떤 말을 하냐. 27절을 봐보세요. 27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미련하다고 생각하는 것들, 어리석하다고 생각하는 것들, 당시의 문화 속에서 참 수준이 낮아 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세상을 부끄럽게 하고 세상의 악한 것들을 회복하고 세상에 강하다고 하는 사람들을 오히려 부끄럽게 여기게 만드는 그러한 하나님의 방법인데, 그 방법은 바로 뭐냐? 십자가 은혜를 고백한 신앙의 고백인들을 통하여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세상에 똑똑하다는 사람, 지식 있다는 사람, 세상에 말을 잘한다는 사람에 대해서 그들이 부끄럽게 할 것이다. 그런데 그것이 자신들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그렇게 회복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위대한 로마 제국, 그것을 복음화시킨 것은 세상에 똑똑하고 지혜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로마를 복음화시키지 절대 않았습니다. 로마가 복음화될 수 있었던 가장 핵심에는 노예들이 있었고, 노예는 그 당시에 사람으로 취급받지 못하는 물건 정도로 여기고 사람의 온전한 대접을 받지 못했던 사람들이지만, 그들은 십자가 은혜의 사랑을 깊이 경험하고 그들이 고난 가운데도 찬송을 하고 고난 가운데서도 주인을 위해 기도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통하여서 그 로마가 복음화가 된 겁니다. 로마의 그 무자비한 그런 현장들, 어떤 검투장에서의 죽어가는 그 사람들, 그 노예들의 신분을 보면서 그들이 죽음을 이어가지만 생명을 이어갈 수 없지만 그들이 그 현장에서 찬송을 부르고 예수를 부인하지 않음을 통하여서 그때 당시에 그것을 보고 즐겼던 로마의 관료나 귀족들은 처음에는 웃었겠고 비웃었겠지만 나중에는 그들이 과연 무엇이 있기에 죽음의 순간에도 욕하거나 저주하거나 부정하는 것이 아닌 찬송을 하며 죽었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아, 이것이 복음이구나. 이것이 십자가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떠한 삶을 살구나라는 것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게 되고, 나중에는 그 귀족들 가운데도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통해서 로마라는 나라가 점점점 복음이 전파가 되고 복음이 흥왕하게 되고 나중에는 그것이 교회가 인정받게 되는 그 자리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어찌 세상의 방법과 지식으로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 각자의 신앙 또한 더불어서 교회의 어떤 신앙의 고백의 핵심은 다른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를 고백하고 그 십자가의 은혜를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것이 교회가 돼야 되고, 우리의 신앙의 삶이 됐을 때 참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그것을 통하여서 세상을 부끄럽게 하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됨의 온전함이 회복될 줄을 믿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그랬어요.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된다. 이것이 인간의 육신으로 보면은, 육신의 눈으로 보면 힘들어 보이고 미련해 보이지만 그래도 십자가를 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을 보면은요, 십자가를 지는데 그 앞에다 한 단어를 딱 붙였어요. 어떤 단어를 붙였냐면은 날마다라는 단어를 붙였어요. 그러니까 누가가 생각하기에는 이 십자가를 진다는 개념에 대해서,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아, 이 십자가는 날마다 져야 되구나. 혹시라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나의 가치와 나의 논리가 늘 나오고 또 나의 어떤 신앙에 대한 방법, 나의 어떤 신앙의 기준과 가치들이 늘 등장을 하게 되고 내가 알고 있는 선에서 무언가를 자꾸 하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다면 자꾸 십자가를 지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목사는 더 그래야겠죠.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가치 있게 여기지 못하죠. 오늘날 기독교가 많은 손가락질을 받고 기독교에 대해서 쉽게 쉽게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그런 이유 중에 하나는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안에 흐려져 가기 때문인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본질의 문제를 봐야 되는데 그 본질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고 그것이 오늘도 나에게 능력이 되고 증거가 되고 선포가 되는지라는 것을 잘 생각해보고 십자가 사랑으로 늘 무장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냥 대충 아멘하지 마시고요. 진짜 아멘을 해야 됩니다. 진짜. 그러면 나도 살고 가정도 살고 교회도 살고 세상도 살고 모든 것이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 나은 믿음으로 나아가기 위하여서 십자가를 붙들고 오늘도 살아가고 그것이 복된 삶, 승리의 삶으로 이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